확실하게 그냥 마오카이한테 맞추고 이렇게 다인공포를 걸고
오! 와, 씨! 다인공포 지렸다 방금. 그냥 녹이고 방역 공포 또 먹고.
네.
<laughs> 와! 와, 이거 미쳤다. 미쳤다 이거.
방금 건 할 수 있는 거를 다 했어요.
와!
괜찮죠? 이건 괜찮죠? <laughs>
와, 이거 미쳤네요. 현재 우르곳 판수가 가장 많진 않아요. 200만 점 정도 되고, 현재 우르곳 50판 이상 한 유저들 중에서 현재 티어가 가장 높습니다. 후반에만 센 게 아니라 초반부터 세게 할 수 있다! 게놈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초반부터 강하게 갈 수 있다고 하시던데.
1렙에 우르곳이 패시브를 이용하여 그리고 점화를 이용하고 직공을 사용해가지고 이기는 스타일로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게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게 독특한 게 키보드는 처음이에요.
예.
이 재입력 시간이 원래 일반적으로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르곳 특성상 이 플래시를 하면서 사이에 W를 누르고 궁을 맞추는 그런 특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작하는 게 엄청 중요한데 그걸 더 빠르게 해주는 게 저설정이라는 거죠.
예, 그쵸.
저설정이 일단은 장인의 꿀팁 중에 하나고요. 보여줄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사거리 즉시 치환이랑 시전을 꺼주셔야 돼요. 이게 우르곳 스킬 쓸 때에 있어 좀 손이 꼬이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E를 쓸 때 살짝 망설임이 있죠?
이거 끄면 안 그래요?
예, 끄면 안 그럽니다. 그리고 자동 공격이랑 이런 특성들은 다 꺼주는 게 좋아요. 이런 게 도움을 주는 플레이지만 가끔 한 틱 모자라서 우르곳이 킬을 못 낼 경우가 있거든요. 자기 플레이를 믿는 거죠. 예전에 컴퓨터를 안 좋은 걸 써가지고 이런 거서부터 다 손대봤거든요, 제가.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성의 차이를 알게 된 거예요. 장인분들 웬만해서 다 설명해 주셨는데 이 경멸을 쓸 때 이 어느 정도 게이지가 차는 거에 따라서 플래시의 속도가 달라져요. 사람들이 반응하고 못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쓰면은 잘 안 보이죠? 근데 빨리 쓰면은 좀 보여요.
오? 오?
그쵸? 보이는 차이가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상대 입장에서 도망칠 수 있겠네요.
예. 너무 숙련화 시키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한 85%에서 90% 정도 때 쓰면 되거든요.
이게 어느 게이지 때 쓰면 되나요? 네, 거의 다 왔을 때?
예. 이렇게 쓰면은 엄청 빨리 나오죠.
빨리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빨리 쓰면은 이렇게 눈에 보여요.
오히려 티가 많이 나네.
예. 그래서 우르곳 이게 숙련도에 따라 좀 상대하는 게 다른 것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무작정 이풀이 좋은 게 아니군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 써주는 거고, 그리고 우르곳의 W에 캔슬 있어요. 스킬 캔슬. 이건 아마 설명하셨을 것 같은데 이 나가는 타이밍에 W 쓰고 Q 쓰면은 빨리 나가요. 이거 말고는 근데 웬만해서 다 설명해 주셨더라고요.
네, 요 정도.
예.
네, 아, 좋습니다.
장인의 꿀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플은 진짜 꿀팁이네요.
그럼 랭크로 시작하면 될까요?
네. 왜 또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요. 게임 끝났는데? <laughs>
<laughs> 자, 손풀기 야무졌습니다.
네.
에, 이제 이거 멀티서치 사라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커질 것 같아요. 이게 팀 보고서 밴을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약간 긍정적인 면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부정적인 면이 너무 커지죠.
그쵸.
저 레넥톤입니다, 상대가.
레넥톤 상태는 좀 탈리하다 보니까 강인함을 좀 많이 높여야 돼요. 무조건 다이브가 와요.
억까를 또 하겠죠.
네.
탈리아 레전드 스킨이다 저거.
제가
저거 처음에 제가 합성인 줄 알았어요.
차라리 별수호자 우르곳을 제대로 내주지.
아니 그러니까 표정부터가 이거를 보고 멋있다고 하진 않잖아요.
<laughs>
다리우스랑 피오라 제외하면 1렙 때 그럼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피오라? 웬만해서는 가능한데 케일한테도 져요. 케일, 다리우스, 그리고 피오라 세트도 은근 힘들어요.
네.
레넥톤이 지금 주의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들고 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미니언이 반피 정도 됐을 때 경험치를 먹고 싶어 하는 판단이 있을 거예요.
원만하게 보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렇죠. 지금 그러네요. 딱 보니까 그러네요 지금.
그러면은 무빙 맞춰서
오, 센데? 다 맞췄네 지금. 두 개 빼고.
다 맞출 수 있어요. 이러면은 거의 라인전은 괜찮아졌어요 이제.
와. 네, 이거 풀렸네요 라인전. 1렙 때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요새는 다 이프를 반응을 하는데 조건은 패시브가 생기고 거리를 줬을 때.
그때 딱 들어가면 되나요?
예, 일부러 조심한 무빙을 하고 하면은 아, 확인을 못했어요.
아! W 끊으면서 평타 쳤어야 되죠?
예, 근데 레넥톤도 점화기 때문에 지금 괜찮아요.
네.
이제 탈리아는 아래 동선이고, 근데 리신이 바로 뛰어왔었어야 돼요, 이거 보고.
그치. 아, 그럼 다이브인데, 그죠?
예, 지금 웨이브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리신이 올 시간을 벌고.
오케이. 이거 와야죠. 눈치껏 와야죠. 근데 리신이 올 생각이 없어요.
피가 없어요, 리신이. 너무 그리고 느려요.
아, 이거지.
어쩔 수 없이 저는 혼자 해야죠. 탈리아가 오니까.
원래 근데 하시나요?
많이 하는 편이에요, 솔직히.
<laughs>
이것까지 안 해준다? 그러면은 그냥 혼자 하고 말아본다 라는 느낌으로 하는데, 지금은 근데 웨이브를 많이 태워가지고 괜찮아요.
그냥 이것만으로 이득인 거죠.
예.
지금 상황으로 어? 나이스! <laughs> 이거 이득이지.
조이가 점화를 잘 걸어주네.
네, 오히려 좋아. 그 레넥톤 CS 한번 볼까요?
레넥톤 지금 7개고 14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점화기 때문에 저는 이 턴에서 한 번 더 조심해야 돼요.
네.
레넥톤 상대할 때 해야 되는 거는 E로 들어왔을 때 같이 E로 반응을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레넥톤 상대인 것 같아요. 일부러 지금 거리를 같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대포를 먹고 싶어하는 레넥톤을 한번 압박 넣어주고요.
네. 아, 이것만으로 이미 D9이네요.
예.
D9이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이 게놈님의 1렙 때 그 승부수.
예.
거기서 모든 게 지금 스노우볼이 굴러갔죠.
그쵸. 이거를 이렇게 굴리면서 지금 탈리아까지 말리면서,
네. 이게 그 매드무비 채널들에서 다뤄졌던 게놈님의 그건가요? 1렙 때 그거?
예. 1레벨 여기서 하고서 굴리는 것까지 나와가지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피해요, 저거를.
아, 그렇구나. 게놈님 아이디만 보면 이제 눈 돌아가겠네요. 어?
네, 이때 지금 이 타이밍이에요.
무슨 타이밍이에요?
레넥톤이 같이 E를 썼을 경우 저도 같이 E를 반응을 하면은 넘길 수 있거든요. W 기절 상황에서도
아, 그러네. 우리가 넘기니까 레넥톤도 할 게 없어졌네.
6렙에서 이게 킬각이 나와요.
공만 맞추면 잡는데?
살짝 여기서? 근데 피업이 많이 됐어요.
예, 은근 찼어 지금.
어? 안 버렸네?
언제 왔어? 언제 왔니? 와, 이거지. 와, 뭐 어떻게 한 거예요 방금?
오, 살았어요. W 평캔하고 궁을 같이 날렸어요.
아씨, 섬세하다.
저도 될 줄 몰랐는데 됐네요.
<laughs>
<laughs> 좀 실수했나 이랬는데 잘 됐네요.
네. 치감 가면 확실히 찍어 놓을 수 있게 되죠?
점화를 가는 이유가 제가 치감템을 안 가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점화 쿨 돌 때마다 싸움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래서 점화 쿨 돌 때마다 킬각을 재고 플래시 점화 둘 중 하나 때마다 킬각을 재기 위해서 톱날을 먼저 올려요.
아, 네.
근데 아트 상대가 좀 빡세다 보니까 예, 다시 치감을 가는 편으로 돌렸어요.
아트는 치감을 가는 편이고, 근데 레넥톤은 지금 우리가 우세하기도 하고.
보통 경우에는 닌탑을 올리는 게 맞아요. 지금은 좀 게임이 빨리 굴러가는 것도 있고 간단 푸시해주고 라인을 푸시해주면은 전령을 지금은 보러 아무무와 예, 아래 내려가면서 탈리아가 아래 동선이었으니까 다시 위로 올라올 거예요.
네. 어딜 가나요 저희가? 아, 약속의 8분이 됐군요 또. 네.
이제 레넥은 저를 안 보인다는 핑을 찍었을 거고 라인을 푸시하고 합류하고 싶을 거예요. 얘들 전령 친다라는 생각을 하고
안 됐지만 어차피 동선 이름 꼬였죠 레넥톤 입장에서.
천천히 쓰면 돼요.
잡았네요.
예.
예. 궁이 의미가 없어졌어.
그럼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 저희는 궁을 썼고, 예, 이러면 급하게 내려가는 척을 해주면은 하는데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전령을 먹을지.
이게 좀 빠지는 게 좋아요.
그 아무무가 체력이 너무, 레벨이 너무 낮네.
예, 무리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사일도 왔어.
이게 무리하다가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해서 무리 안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정글이 악질 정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땅굴 판 거예요 지금 이거. 모든 맵에서 안 보이고 있죠 이거.
진짜 이건 너무하다. <laughs> 싸해지면 그냥 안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이거 뒤로 간 척 하면서 한번 무빙 변화 줘봤거든요. 이게 우르곳이 E가 또 추격을 해요.
와,
그리고 돌진 판정과 넘기는 판정이 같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어떻게 프로그램상 뭔지 모르겠지만 예, 많이 해봤는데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렇게 막. 예.
이런 애들을 좀 잡기가 좋거든요.
그죠? 이런 거 암살에 또 맛있죠? 와, 이거지. 이 맛에 우르곳하죠.
궁 때문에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예, 이런 궁극기는 유일무이하니까.
저런 플레이 서렌 나왔네요.
뭐야? 오씨. 바로 가죠! 다음 판. 모데카이저가 약간 근데 머리 박고 싸우는 챔피언의 그 약간 대명사 아닙니까? 근데 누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싸워주는 건가 보네요 약간?
예, 모데카이저 상대로는 멜모셔스를 먼저 올리면은 안 죽어요. 여러 가지 템을 다 시험해봤거든요. 가장 좋은 거는 멜모셔스가 안 죽더라고요. 웬만해서 leash 안 해주는 편인데 모데카이저는 해줘도 될 거예요. 어차피 저는 누울 거기 때문에.
<laughs>
이미 픽창에서부터 제 플레이 구상은 다 들어갔어요.
아, 이미 이렇게 할 거라 마음을 먹었으니까.
네, 또 leash가 빨라요.
어? 그러네. 이번엔 아예 W를 찍어버리네요?
네, 원딜보다 이러면 헤카림이 좀 더 편해지죠.
Leash를 개빨리 합니다 진짜. 네.
모데카이저 2도 잘 이용하면은 제2거리가 2배가 되는 마술을 부릴 수 있거든요. 끌리는 타이밍에 같이 E를 쓰면은 그 거리만큼 쫓아가요. 그러면 E 쓰면은 같이 쓰면 이렇게 나가요.
어허, 이렇게 탈 수 있구나.
네, 이걸로 킬각을 낼 수 있는데 보통은 이거 안 보여주고 써야 돼요.
네.
상대가 또 의식을 해요.
그죠. 이제부터는 확실히 더 누울 수 있네요.
네, 6렙에 끌려가도 이제 안 죽어요. 예전에 멜모가 좋았던 게 좀 더 쌌어요. 가격이 2,700원인가 2,600원인가 그래가지고 올리기 쉬웠는데 지금은 좀 가격이 올랐죠.
네. 디테일을 보자면 우르곳을 아예 모르는 분들 보자면은 패시브를 막 쓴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장인분 보면은 내가 써야 될 패시브들은 다 아껴놓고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미 패시브가 빠진 방향으로 그 미니언을 먹고 있죠.
예, 그런 거 하고 있는데 좀 어려울 경우에는 그냥 먹는 편이죠.
네.
이거 밀어주면 좋은데?
잡았다. 뭐지? 아!
저렇게 큰데 안 맞는다고?
<laughs>
이건 좀 <laughs>
좋았다. 그래도 일단 멜모 쳤어.
이게 아까 말했던 그 패시브 이용한 거예요. 아, 저걸 자꾸 못 맞히네?
뭐지? 아! 아, 참.
<laughs> 아!
아, 이거는 제가 쉴드를 못 쳐줘요.
<laughs> 아니, 그래도 딸 수 있어요. 딸 수 있어요.
<laughs> 씨.
딸 수 있어요. 그래도 아니요.
어? 여기.
아, 이거 그냥 실수라서. 아, 근데 자주.
아니, 진짜. 이번 판 적중률이 지금 0%예요, 지금.
<laughs> 여기서 고민이 거드라를 가느냐 칠흑을 가느냐.
일단은 됐습니다. 네. 차이점이 뭔가 정확하게.
거드라는 라인을 푸시를 할 수 있고요.
네.
칠흑은 1대1을 가질 수가 있어요. 누구든지 이길 수 있는.
아, 이거 또 나왔어. 이거 또 나왔어.
네, 이거는 잘 돼요.
아, 이제 그 모데가 궁이 있을 거라.
이제
자, 아프죠? 졌는데?
아니요, 안 졌어요. 마지막.
나이스. 궁이 끝나갖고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저는 헤카림 위치를 보고 한 건데 <laughs> 근데 좀 궁을 빨리 썼어요 제가.
아, 오케이. 오늘 약간 귀요미네요. 약간 귀요미네요. 어이구, 아파요. 와! <laughs> 아, 그치, 이거지.
이건 땁니다. <laughs> 아, 하나 나왔다.
아, 드디어 이거거든요. 예. 기본적으로 13렙 전까지는 패시브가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전까지 계속 사이드 돌면서 level up 해야 된다.
그거를 줄여주는 아이템이 톱날이거든요. 보통 제가 월식 트리를 많이 가면서 그 말을 올렸지만 톱날이 너프를 안 되는 이상은 우르곳으로 그거를 줄일 수 있어요.
이제 상대가 이 스킬을 좀 아끼네요.
예, 뭐 아니면 도식이 좀 많다 보니까 예, 인식이 좀 사람들이 갈려요.
우르곳이. 무쌍하는 우르곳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없긴 해요. 약간 항상 똥 싸고 있는 우르곳이 머릿속에 있거든요.
<laughs> 그쵸.
아니면 그냥 사이드에서 혼자 계속 파밍하고 있거나.
여기서 고민이 이제 제가 헤르메스를 갈지 닌탑을 갈지를 고민을 해야 돼요. 헤르메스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리메옥이랑
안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는 그거죠. 최고 극딜이 나오는 그거죠.
예, W 평캔 하면서 하는 거.
W 평캔이 W 몇 하다.
2타 3타 정도면 적당하더라고요, 저는.
가장 딜이 센 거죠.
예. 이것도 맞아서 좀 맞춰볼게요.
네.
왔다 왔다 왔다.
너무 쳤을 수도 있죠.
끌고 와도 소용없는데
오, 진짜?
칠흑을 간 이유가 그거예요.
지속 싸움을 하면 유리해지는 거죠.
예, 네, 애초에 모데가 지금 성장 많이 못하기도 한 것도 있어요. 좀 약한 척 해주고 한번 그냥 쫓아가 볼게요.
그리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테러 왔네. 몇 피해주고
풀은 뺐다. 풀은 뺐어요. 아, 근데 어?
유치하던 이유가 저
씨 뭐야, 금방 풀리네. 거의 뭐 정화급이에요.
예, 이게 이렇게 가는 이유가 이게 유체화가 상대방 CC 피하기도 좋고 드리블이 좋아요.
이도 사라졌고.
슬슬 나올 때 됐죠.
이렇게 끊어주고 이제 한타 어떻게 하나요? 뭐지? 가운데서 싸워. 공은 사라지고.
네.
아, 이럴 때 원딜 그냥 노리고.
네, 원딜을 포커싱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아, 근데 그냥 가운데서 비비고 있으면 되네요.
예, W만 키고 있으면 돼요. 유체화를 든 이유도 좀 느린 거? 그거를 막기 위해서 궁을 너무 못 맞추네. 궁이 주긴 한데
궁 없는 우르곳 장인.
확실하게 그냥 마오카이한테 맞추고 그렇게 다인공포를 걸고
오! 와, 씨, 다인공포 지렸다 방금.
모데가 끌고 와줬어요. 모데가 2로 저를 더 끌고 와줘가지고 방금 그림 나왔어요.
아, 그걸 또 추진력을 받아서 건수가 대박이네요.
예. 그러게요.
<laughs>
모데카이저 덕에 나오네요. <laughs>
한타 때 우르곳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해냈네요 방금.
예, 가장 약한 애한테 궁을 맞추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공포를 활용한다.
예.
그냥 녹이고 방역 공포 또 먹고.
네.
<laughs> 와! 와, 이거 미쳤다. 미쳤다 이거.
방금 건 할 수 있는 거를 다 했어요.
와!
괜찮죠? 이건 괜찮죠?
와, 이거 미쳤네요. 아, 여기서 바로 역관광을 그냥 쐐기를 박아버리는 거죠.
네. 예.
방금 진짜 쐐기궁이었다.
드디어 하나 했다.
드디어 만회했어요.
<laughs> 아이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딜량 너무 좋았고요.
딜량도 그렇게 밀리지도 않고.
탱커로서도 아, 역시.
오늘 우르곳 장인 많은 꿀팁을 전파하고 계시는 게놈님 모셔봤는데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우르곳은 진짜 기초가 중요한 그런 챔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메타를 읽어야 되고 상황을 인지해야 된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매판 밴 픽이 다르고 매판 룬과 어떤 스펠이 다 바뀐다는 걸 보고, 아, 이 챔피언은 그냥 정말 경험이 중요하구나, 생각을 진짜 많이 해야 되는구나. 게놈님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많이 좀 꿀팁 보고 배우시면은 우르곳 마스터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오늘은 여기서 와우! 훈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훈모노 2단계는 영상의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